할렐루야.
아멘.
광림 가족 여러분, 수요일 비대면 영상 예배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탄의 계절을 맞이하여 주님 앞에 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눌 때 말씀의 저자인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감동 주시고 또 이 자리에 악한 영 틈타지 못하게 도와주시고 성령님이 큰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하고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 백십이 장 그 맑고 환한 밤중에 우리 찬송을 영상으로 함께 부르며 나아가겠습니다.
이 땅에 내려와 그때에 부른 노래가 또다시 들리니 이 슬픔 많은 세상에 큰 위로 넘치고 온 세상 기뻐 뛰놀며 다 찬송하도다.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짐지고 가는 자, 그 험산 출령 넘느라 온몸이 고난하.
이제야 세상 살 동안 새 소망 가지고 저 천사 기쁜 찬송을 들으며 쉬어라. 옛 선지 예언 응하여 베들레헴 성에 주 예수 탄생하시니 온 세상 구주라. 저 천사 기쁜 노래를 또다시 부르니 온 세상 사람들 다 화답하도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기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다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영원에 있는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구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이제 말씀을 들어가면서 예언자 사가랴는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예언을 받습니다. 장차 올 그리스도가 돋는 해와 같고 우리를 평화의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받고 그렇게 선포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가 아는 대로 한없이 초라하기만 했습니다. 평범한 마을에서 방 하나 제대로 구하지 못해서 그 메시아가 태어날 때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게 되었고, 이것이 마구간 탄생의 배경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셨지만 당시 왕의 출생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비천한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나누려고 하는 말씀이 뭡니까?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에게 큰 기쁨이요 좋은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째, 존귀하신 분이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존귀하신 분이 오셨다는 것이죠. 로마 제국의 첫 황제인 아구스도는 주라 불리는 추앙을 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무력으로 로마 제국을 평화롭게 만들었습니다. 로마 원로원은 그런 그를 숭고한 자, 존귀한 자라는 뜻의 이름인 아, 아구스도라고 부르면서 사람들이 그 앞에 머리를 조아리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른 곳에서 진짜 존귀하신 분을 준비하셨습니다. 바로 유대의 변두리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셔서 모든 이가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습니다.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이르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예수님을 높여 임금과 구주로 삼으신 이유는 우리를 회개시켜 죄사함을 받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므로 존귀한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에게 큰 기쁨이 줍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나눔을 하겠는데, 나눔 첫 번째, 평화로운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우리 유옥자 사모님 읽어주시고 답을 해 주시겠습니다.
그때 가이사 아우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어, 공동체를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먼저 기도하는 노력을 갖고 있고요.
기도, 네.
예, 예. 어떻게, 어쨌든 이제 연합이 제일 중요하죠.
연합해야 된다.
예.
예.
연합이요.
근데 참 놀라운 사실은 오늘 우리가 성경을 지금 읽었지만 아구스토 그 황제가 가이사 아구스토가 호적령을 내리는 것은 자기 목적에 의해서 내렸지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어떤 영향을 끼치려고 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룬 줄을 믿습니다.
음.
우리 남재관 목사님, 평화로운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저도 일단 첫째는 중보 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단 기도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죠.
예. 예, 기도하는 것을.
예.
기도하면 누가 일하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평화의 사자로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평화로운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마음을 또 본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예수님 탄생이 우리에게 큰 기쁨이요 좋은 소식인 이유는 첫째는 그분이 존귀한 분이라고 그랬어요. 두 번째는 독생자로 오셨기 때문이라 하는 것입니다. 남재관 목사님 사 절로 칠 절을 읽어주십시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예, 로마 황제의 위력은 대단했습니다. 예, 지금도 뭐 대통령이 대단한 권력을 갖지만 그때의 권력과는 비교할 수가 없겠지요. 황제는 그 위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해요. 그래서 군인을 소집하는 사람을 이제 뽑기 위해서 또 세금을 걷어들이기 위해서 인구조사도 같이 실시를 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 당시에 황제는 숭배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황제 제단을 세우고 황제의 생일이나 황제의 명령이나 황제가 방문한 것을 그때 뭐라고 불렀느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복음이라고 했듯이 황제의 생일이나 방문이나 명령을 복음, 복된 소식이라고 여겼습니다. 황제의 명령은 지금 무슨 명령을 내리느냐면 호적령이에요. 천하의 모든 사람들은 다 자기 고향에 가서 호적해라. 그래서 다윗이 출생한 베들레헴의 요세프도 다윗의 후손이라 호적을 하러 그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곳에 머무르는 동안에 해산날이 차서 마리아는 첫 아들을 낳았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의 첫 아들로 태어났지만 하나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인류의 구속이신 첫 아들이셨다는 거예요. 사람의 첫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자의 첫 아들이 됐다는 것이. 아구스도는 자신을 신으로 높였지만 인류를 구원하실 분은 아구스도가 아니라 예수님 뿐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온 인류의 높임을 받으실 유일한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남재광 목사님 칠 절을 읽어주시고 자신의 직분이나 신앙생활의 연륜을 자랑하지 않았는가를 어, 나눠주시기를 바랍니다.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저의 직분이 일단 목사인데 솔직히 이거는 상대방이 어떻게 느끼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 스스로는 많이 조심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사람이 직분이나 신앙 연륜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랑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자신은 자랑이라고 여기지 않지만 듣는 사람은 그럴 수 있어요. 유옥자 사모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저는 자랑할 것이 없을 것 같고요.
네.
그냥 오직 예수 그리스도 유일하신 한 분만이 높임을 받으셔야 되지 않겠는가.
예, 예수님만이 높임을 대상을, 높임 받을 대상이다. 예, 그, 그것이 정답이겠지요. 자, 세 번째 말씀입니다. 예수 탄생이 기쁨이요 좋은 소식이 되는 이유. 첫 번째는 뭐라고 그랬어요? 존귀한 자이기 때문에. 두 번째, 하나님의 독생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독생자가 오셨기에 기뻐하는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시기 때문이다.
세 번째는 기뻐하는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시기 때문에 그렇다. 양떼를 돌보느냐고 들에서 생활한 목자들은 사람들에게 천대를 받았습니다. 그런 목자들에게 한밤중에 주의 영광이 비쳤고 주의 천사가 나타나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전해 주었습니다. 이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의 목, 말씀 기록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가 종으로 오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자 기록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첫 번째 알았던 사람들도 가장 천대받았던 목자들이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이고 큰 기쁨의 소식임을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황제는 자기 명령이 좋은 소식이라고 주장했지만 하나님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이 좋은 소식, 즉 복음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를 증명하듯 천군 천사가 나타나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하나님이 아기 예수님을 탄생하도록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낮고 천한 사람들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은 큰 기쁨이요 좋은 소식이 됩니다. 세 번째 이제 질문, 오늘 마지막 질문인데 유옥자 사모님 십사 절을 읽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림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있는지에 대한 대답을 좀 해주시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음, 그렇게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지만 살려고 노력을 하고 하느라고 하지만 그렇지 못할 때가 있지만 살아야겠지요.
그렇죠. 그렇게 남정환 목사님은 어떻습니까?
저도 나름 애쓴다고 생각했는데 어제 티비에서 그 손흥민 선수 아버지가 나왔어요.
예. 예.
이렇게 어제 한 건지 모르겠, 재방송인지 모르겠는데 손웅정 씨라고. 이분이 뭐 아들 축구를 위해서 애쓴 내용을 막 하는데 제가 그거를 듣다가 갑자기 저게 사람이 과연 할 수 있는 일인가를 갑자기 생각이 되다가 회개의 마음이 들더라고요. 한 아버지가 아들 축구를 시키, 잘하게 만들겠다고 하는데도 저 정도 열정을 불태우는데 나는 목사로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도대체 저 정도 열정을 내가 태우기는커녕 뭐를 했나 싶은 마음에서 회개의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더 애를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주를 위해서 지금보다 더 헌신을 우리가, 그러나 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그런 마음을 아실 줄로 믿습니다.
음,
자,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모든 일은 하나님이 정하신 그 때대로 됩니다. 자, 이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아,
음,
아멘.
살아가는 삶 속에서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복된 말씀이요 은혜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음,
아멘.
세상의 왕은 무력으로 평화를 이루었지만 성육신하여 구유에서 탄생하신 예수님은 사랑과 낮아짐으로 우리에게 평화를 주셨습니다.
아멘.
겸손하며 자비로우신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음.
이 시간을 이제 적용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처럼 낮은 자리, 소외된 이웃을 찾아가는 사람, 섬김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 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낮고 천한 곳에 오셔서 아버지와 가장 낮은 자리에 복음을 전하시기 위하여 아버지 생명을 드리신 예수님, 아버지 우리도 신앙인이고 또 아버지 저에게 목사로 불러주셨는데 아버지여 저도 하나님의 그 아버지여 겸손한 마음을 배우게 하시고 아버지 세상 가운데 군림하는 목사가 아니라 아버지 정말 진심으로 아버지여 낮은 곳에서 어려운 영혼들을 섬기는 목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셔서 소외된 이웃에게 하나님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었는데 우리들도 사명을 잘 감당하여 가장 낮은 지에서 소명으로 구원의 은총을 베푸는 주님의 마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성탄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주시기 위해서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셔서 가장 낮은 인생을 살아가시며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 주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 되기를 원하며 예수님처럼 낮은 자리에서 소외된 이웃을 찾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 함께 하심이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